겨울철에 특히 많이 생긴다는 강아지 디스크 증상부터 치료 방법까지 이야기해 볼게요. 추운 겨울철에 특히 강아지 디스크로 내원하는 아이들이 많은데요. 날씨가 추우면 아이들이 마비 증상이 많이 생깁니다. 강아지 허리 디스크 원인은 퇴행성, 유전성, 추운 날씨, 이렇게 대표적으로 세 가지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통계적으로 말티즈에게 가장 많이 마비 증상이 나타난다는 논문이 있는데요. 말티즈 외에도 닥스훈트, 페키니즈, 포메라니언, 요크셔테리어 등이 디스크가 많이 생깁니다. 최근 에코특동에 디스크 증상으로 내원한 강아지 친구들의 모습입니다. 허리 부분이 부자연스럽고 걷는 것이 힘들어 보이죠. 경추 디스크까지 있는 경우라면 고개를 들지 못하는 모습도 보여집니다. 강아지 허리 디스크의 증상은 무엇일까요? 걷는 것이 부자연스럽다. 다리가 뻣뻣해진다. 안으려고 하면 소리를 지르거나 싫어한다. 발목이 뒤로 꺾여서 균형을 못 잡는다. 고개를 위로 들지 못한다. 이 증상들은 디스크 초기 증상입니다. 초기에 제대로 된 치료를 받지 못하면 마비가 점점 심해지고 다리를 끌게 됩니다. 강아지 허리 디스크 발병 초기에 한방 치료를 받으시면 수술 부담도 없고 치료 효과도 빠르고 치료 기간도 짧습니다. 에코동물병원에서는 강아지 디스크 치료를 위해 수술보다는 약물치료, 마사지 요법, 침치료, 레이저 테라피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강아지 허리 디스크 치료의 핵심은 압력을 낮추는 것입니다. 결국 수술, 약물, 침치료 모두 목표는 압력을 낮추는 것. 에코동물병원은 양한방 치료법으로 강아지 디스크 치료를 합니다. 양한방을 함께 해줘야만 시너지 효과가 있기 때문에 양방, 한방의 장점만을 이용해 간과 신장 등의 장기 손상을 최소화하고 아이들이 치료 스트레스가 적으면서도 회복 속도가 빠른 것이 장점입니다. 강아지 허리 디스크는 발병 사십팔 시간 이내에 내원해 치료를 받아야 치료 경과가 좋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회복하는 시간이 오래 걸리거나 영구적인 장애가 남을 수 있어 주의하셔야 합니다. 양한방 치료를 받고 너무 좋아진 모습입니다. 치료 삼 일 만에 정상적으로 보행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아이들도 몸이 편해지고 걷는 것이 편안해지니 기분도 더 좋아 보입니다. 강아지 허리 디스크는 치료 시기를 놓치지 않는다면 양한방 치료로 얼마든지 극복이 가능합니다. 아이들이 디스크 의심 증상을 보인다면 최대한 빠르게 병원에 내원해 치료를 받아보시는 것을 권장합니다.